아, 배고프다. 아직 버스 시간 남았으니까 간단하게 햄버거라도 사 먹을까? 네, 이거랑 이거랑 네, 이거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예.
이봐 에이.
일병 A.
배가 고픈 건 알겠지만 군인이 햄버거를 먹는다고 민원이 들어왔어. 앞으로 좀 주의하도록 해.
아니, 군인은 휴가 나와서 햄버거도 못 먹는 거야?
어, 그래 우리 비. 너 이제 상병이라면서?
네, 큰아버지 열심히 군생활 하고 있습니다.
그래, 얼굴이 좋네. 요즘 군대는 군대도 아니지? 니네 폰도 쓴다며? 나 때는 말이야.
하, 열심히 할 수 있게 환경이 개선되고 있는 건데 계속 우리가 욕을 먹어야 한다니.
네, 영상 잘 보셨나요? 이처럼 열심히 군 복무를 하고 있는 우리 군인들에 비해 사회적 인식은 다소 부정적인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 제가 추가적인 사연을 몇 가지 더 모아봤는데요.
네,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이제 바깥에서 도움을 요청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 그런데 좀 어, 이 군바리, 야, 일로 와봐라 이러면서 좀 반말을 지하철 같은 데서 이제 다리가 아파서 앉아 있으면 앞에 와가지고 좀 따가운 눈치를 <laughs> 주면서 아, 군인인데 안 일어나나, 네, 그런 눈치를 받은 적도 있습니다.
네, 특히 변화하고 있는 군 복지에 대해서 말이 정말 많은데요. 특히 라떼는 이라고 시작되는 말들입니다. 물론 군 기강 문제 등 문제점이 아예 없는 것은 아니지만 부작용이 우려되므로 모든 정책을 하지마 라는 식의 접근은 나아지는 것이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. 개선을 하되 문제점이 보이면 그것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해결책을 좀 더 확실하게 마련하라는 채찍질은 어떨까요? 나라를 위해 열심히 군 복무를 하고 있는 우리 군인들이 편리하게 훈련을 받을 수 있고 그들의 사기를 충족시켜줄 수 있는 복지에 대해서는 조금만 더 긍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집 떠나와 열차 타고 <laughs> 지금도 멀리 타지에서 군 복무를 하고 있는 우리 군인들이 있기에 우리가 안전하게 지내고 있는 거잖아요. 그런 감사함에 대한 인식도 조금 높아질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군인들이 열심히 훈련을 받거나 자기가 맡은 보직에 대한 업무를 수행하는 모습보다는 이제 개인정보 시간에 핸드폰을 보거나 복지 혜택을 누리는 장면이 매스컴에 좀 더 많이 나오기 때문에 군인들에 대한 조금 부정적인 인식 그런 게 조금 생긴 것 같긴 해요. 하지만 분명한 건 복지 혜택을 누리기 이전에 훈련을 받았고 또 자기가 맡은 일을 열심히 수행하고 있다는 것. 그것은 우리가 알아줘야 한다는 것이죠. 식당에서 밥을 먹다 군인을 마주친 당신, 군 복무 중인 아들, 그리고 친구를 오랜만에 만난 당신. 나 때는 이라는 말보다 야 진짜 고맙다 라는 말로 어깨 한번 두드려 주시는 게 어떨까요? 이상 국방부 서포터즈 M프렌즈 사 기 나영이었습니다. 안녕!